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을 통찰하고 투자로 연결하는 알앤디랩에서 절대 놓쳐선 안 될 기술주를 집중 분석합니다. 오늘은 한중엔시에스가 이천이십오 년 어떤 성과를 거두었고 앞으로 어떤 전략과 기술로 시장을 공략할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단순한 기업 소개가 아니라 주식 투자자와 기술 시장 분석가 모두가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로 구성했습니다. 먼저 사업 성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중엔시에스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동차 부품 제조가 주력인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장 흐름을 과감하게 읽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에너지 저장 장치 ESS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전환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연결 기준 매출 천칠백칠십삼억 원, 영업이익 구십육억 원을 기록하며 뚜렷한 흑자 전환을 이뤄냈습니다. 이 성과의 중심에는 바로 수냉식 ESS 냉각 시스템 양산이 있었습니다. 기존 공냉식 대비 열전 도율과 온도 균일성이 뛰어난 이 기술은 고밀도 배터리와 대용량 이에스에스에서 안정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핵심 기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 ESS 매출 비중은 사십팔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생산 가동률은 팔십칠 퍼센트 수준까지 치솟았고 특히 에스비비 일 점 오 차세대 제품의 양산 확대가 눈에 띕니다. 이 제품은 에너지 밀도를 약 삼십칠 퍼센트 끌어올렸고 유지보수 시간을 혁신적으로 단축시켰습니다. 회사는 이천이십오 년 매출 목표를 삼천억 원으로 잡고 생산 라인을 대폭 증설 중입니다. 다음은 향후 사업 계획입니다. 한중엔시에스는 이제 국내 시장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중국 장쑤성 현지 법인에서 chiller와 에이치브이에이씨 부품을 생산하기 시작했고 미국 인디애나주에는 법인을 설립해 내년 하반기부터 본격 가동을 준비 중입니다. 이는 단순한 해외 진출이 아니라 주요 고객사인 삼성 에스디아이를 비롯한 글로벌 ESS 네트워크와의 지리적 공급망 연계를 강화하는 전략입니다. 무엇보다 아이피오와 실적 개선으로 확보한 약 사백억 원의 현금성 자산을 바탕으로 추가 자금 조달 없이도 연구개발과 생산설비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재무 체력을 갖추었습니다. 이제 최근 기술 개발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중엔시에스의 기술 차별화는 정밀한 수냉식 냉각 기술에 있습니다. 이 기술은 배터리 셀 내부의 온도 편차를 최소화해 수명을 연장시키고 과열로 인한 화재 위험을 크게 줄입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사 년부터 양산한 double shutoff 기술은 시장에서 강력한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모듈 냉각 배관 중간에 차단 밸브를 설치해 고장 모듈만 신속히 교체할 수 있도록 한 것으로 기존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 걸리던 교체 시간이 사십 분 이내로 단축됩니다. ESS 운용 현장에서 가동 중단 시간을 줄이는 것은 곧 수익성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는 매우 중요한 기술적 차별 포인트입니다. 또한 회사는 ESS 냉각 기술을 전기차와 대규모 산업 설비용 냉각 솔루션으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국내외 대학 및 연구기관과 협력하며 소재구조 해석부터 양산성 검증까지 전 과정에 걸친 알앤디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의 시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글로벌 ESS 시장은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고성장 산업입니다. 특히 비상발전용, 재생에너지 연계형, 그리고 독립형 전력망 분야에서 소규모 고효율 ESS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한중엔시에스는 여기에 최적화된 제품군과 차별화된 냉각 기술, 그리고 글로벌 생산 거점을 기반으로 시장 점유율 확대를 노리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기술 경쟁력과 생산 인프라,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크라는 세 가지 축이 모두 갖춰진 상황입니다. 정리하자면 한중엔시에스는 기술 혁신, 글로벌 전략, 재무 안정성을 모두 확보하며 이천이십오 년을 도약의 해로 만들고 있습니다. ESS 산업의 확장 속도와 회사의 성장 궤적이 맞물린다면 향후 실적과 주가 모두에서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중엔시에스의 주가 상승을 견인할 기술 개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투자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한중엔시에스가 개발하고 있는 소규모 독립형 전력망 형성을 위한 아웃도어 및 비상발전용 에너지 저장 장치 기술에 대해서 깊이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배터리 장치가 아니라 충방전 제어, 병렬 배터리 시스템, 천 와트급 소프트 스타트 인버터, 그리고 전자기적합성 인증을 포함한 고신뢰성 설계가 결합된 종합 전력 솔루션입니다. 먼저 기술 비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중엔시에스의 이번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는 소규모 독립형 전력망을 만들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서 독립형 전력망이란 한마디로 말해 기존의 전력망에 연결되지 않고도 전기를 생산하고 저장하고 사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산속의 산장이나 전기선이 닿지 않는 섬마을 또는 캠핑장에서 활용되는 전력 공급 방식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국내 선두기업 중 ESS 분야에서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등이 있습니다. 이 기업들은 대규모 전력망용 ESS, 즉 국가 전력계통이나 대형 산업시설에 필요한 메가와트급 제품을 주로 개발합니다. 반면 한중엔시에스는 일 킬로와트급 소형 이에스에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케이더블유는 전력의 단위로 일 킬로와트는 천 와트를 뜻합니다. 천 와트면 가정용 전기포트 한 개에서 두 개를 동시에 작동할 수 있는 수준의 전력입니다. 또 하나의 차이점은 소프트 스타트 인버터 기술입니다. 인버터란 배터리에서 나오는 직류전기를 가정이나 산업에서 사용하는 교류전기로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하지만 전기 제품을 켤 때 순간적으로 높은 전류, 즉 서지 전류가 발생하는데 이걸 줄이지 않으면 기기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한중엔시에스는 여기에 소프트 스타트 기술을 넣어 초기 전류를 육십 퍼센트 이상 줄이고 기기의 수명을 늘렸습니다. 이는 대기업들이 주로 대형 장비에서 적용하는 기술을 소형 이에스에스에 맞춰 최적화했다는 점에서 차별성이 있습니다. 해외 선두기업을 보면 미국의 테슬라가 대표적입니다. 테슬라의 파워월은 오에서 십삼 점 오 킬로와트아워 용량의 가정용 이에스에스로 태양광 패널과 함께 사용됩니다.
또 일본의 파나소닉은 대용량 이에스에스와 더불어 가정상업용 제품을 보급하고 있습니다. 이들 제품은 용량과 네트워크 연동 기능이 뛰어나지만 아웃도어 휴대성과 소규모 비상발전 특화 설계에서는 한중엔시에스 제품이 강점을 가집니다. 한중엔시에스는 설계 단계에서부터 휴대성과 방수방진 기능, 온도 변화 대응성을 고려하여 실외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즉, 대기업 이에스에스가 대규모, 고용량, 정적 설치형이라면 한중엔시에스 이에스에스는 소규모, 휴대형, 다양한 환경 대응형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해외 선두기업들의 주식 동향입니다. 해외 ESS 시장의 대표 주자는 앞서 언급한 테슬라, 그리고 에너시스, 블룸 에너지 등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전기차와 에너지 사업을 함께 운영하며 ESS 부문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 테슬라의 에너지 부문 매출은 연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주가는 전기차와 에너지 부문 기대감에 따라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에너시스는 산업용 배터리 시장에서 강자로 이에스에스뿐 아니라 데이터 센터용 백업 전원 사업도 병행하며 안정적인 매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블룸 에너지는 연료전지 기반의 분산형 전원 솔루션 기업으로 주가 변동성이 크지만 재생에너지 연계형 전원 시스템 수요 증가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해외 기업들의 주가 흐름에서 볼 수 있듯 분산형 전원과 에너지 저장장치 분야는 정책 지원과 시장 확대에 따라 장기 성장성이 높은 영역입니다. 한중엔시에스가 이 분야에 진입한다는 것은 아직 규모는 작지만 성장 잠재력이 큰 시장에 올라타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는 국내외 대학의 연구 동향입니다. 이에스에스와 독립형 전력망 관련 연구는 크게 세 가지 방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째, 배터리 효율 향상. 둘째, 인버터와 전력 변환 기술 고도화. 셋째, 시스템 신뢰성 및 환경 대응성 개선입니다. 국내에서는 서울대학교, 포항공과대학교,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등이 배터리 효율과 안전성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병렬 배터리 연결 시 발생할 수 있는 전압 불균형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비엠에스 알고리즘 연구가 활발합니다. 해외에서는 엠아이티, 스탠퍼드대, 도쿄대 등이 이에스에스의 소형화와 고효율화를 주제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엠아이티는 소형 이에스에스의 ai 기반 충방전 제어 알고리즘을 적용해 배터리 수명을 삼십 퍼센트 이상 늘리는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한중엔시에스의 이번 개발 역시 이러한 학계 연구 성과를 반영해 충방전 제어, 인버터 효율, 이엠씨 적합성을 함께 개선하는 종합적인 접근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글로벌 시장 경쟁력입니다. 전 세계 ESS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약 오백팔십억 달러 규모이며 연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중 소규모 독립형 ESS 시장은 비상발전, 오프그리드 주택, 아웃도어 캠핑 수요 증가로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중엔시에스 제품은 일 킬로와트급 용량, 휴대형 설계, 다양한 환경 대응성을 갖추어 이 틈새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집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 진출에 필요한 이엠씨 인증을 준비하고 있어 북미, 유럽, 아시아 등 주요 시장 진입 장벽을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재난 대비와 아웃도어 수요가 높은 미국, 일본, 호주 시장에서 매력적인 포지셔닝이 가능합니다. 이들 국가는 정전 대비용 독립 전원 시스템을 법적 제도적으로 권장하고 있어 한중엔시에스 제품의 수요 기반이 탄탄합니다. 마지막으로 주가 전망입니다. 한중엔시에스는 이천이십사 년 코스닥에 상장한 신생 상장사로 ESS 부품 사업에서 삼성 에스디아이 등 대기업에 공급하며 실적을 키워왔습니다. 이번 독립형 ESS 개발은 기존 비투비 위주의 부품 공급에서 완제품 제조 판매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 이 제품이 상용화되어 국내외 시장에서 판매가 본격화되면 매출 구조 다변화와 수익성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알앤디 비용과 생산라인 구축 비용이 반영되어 수익성이 제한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성장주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해외 시장 진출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면 현재 시가총액 대비 두 배에서 세 배 사이의 성장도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주가 변동성은 여전히 높기 때문에 투자 시 제품 상용화 속도와 글로벌 인증 획득 여부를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한중엔시에스의 독립형 이에스에스는 소형 휴대형 환경 대응형이라는 특화된 기술로 틈새 시장을 공략하며 글로벌 시장 성장세와 맞물려 장기 성장성을 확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국내외 선두기업과 비교했을 때 차별화 요소가 뚜렷하고 연구기관 및 대학의 최신 기술 동향을 반영했으면 글로벌 시장 진입 준비가 착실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향후 상용화와 판매 확산이 이루어진다면 주가 역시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기술을 통찰하고 투자로 연결하는 알앤디랩에서 설명한 지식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합니다.